안녕하세요. 바이올린스쿨의 아만다쌤이에요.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오늘의 강의 주제는 스즈키 20페이지 제1포지션 연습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악기 잡고 그리고 악기 잡는 법 그리고 손가락 운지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잖아요. 제가 잠깐 복습 차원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악기를 잡고 그리고 V를 만든다고 했죠? V를 만들고 여기다가 스티커 뒤에다가 살짝 밑으로 받치듯이 댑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마디로 잡아줘요. 그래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을 잡는다고 했잖아요. 그때 우리가 잡을 때 손톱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게? 나를 향하게 하시면 돼요. 다른 데 절대 안 돼요. 요렇게도 안 되고 요렇게도 안 돼요. 손톱의 방향이 나와 눈을 마주칠 수 있게 대각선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한번 제1포지션 연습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 있는 그 라, 그리고 두 박자 쉬고 시, 자동차가 붕붕 리듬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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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박자 쉬고 그리고 도, 그리고 레 이렇게 1, 0번, 1번, 2번, 3번, 그리고 3번, 2번, 1번, 0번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순서대로 해볼 텐데 먼저 손가락으로 먼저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주를 하면 여러분들은 손가락을 댔다가 박자에 맞춰서 댔다가 다시 뗐다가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준비되셨나요? 손가락 뿌이 준비하시고 대주세요. 활은 필요 없어요. 활 내려놓고 먼저 제가 하는 거에 맞춰서 손가락만 움직이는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넷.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걸 잡을 때 우리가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스티커, 그리고 두 번째 스티커, 도샵, 그리고 딱 붙이는 레까지 우리 반음 관계를 확실하게 이해하시면 돼요. 2번과 3번은 손가락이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이제 활을 잡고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는 조금 더 느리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뿌이 만드시고 여기 두 번째 마디에 잘 껴서 잡고 손바닥 어떡하죠?
계란, 그쵸? 계란 터지지 않게 손바닥 그리고 겨드랑이 붙지 않게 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여기도 계란, 여기도 계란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시. 하나, 둘. 하나, 둘, 3번 잡고. 하나, 3번 또 한 번 더 해요. 하나, 둘, 2번. 하나, 둘. 하나, 0번. 하나, 둘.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라줄도 했으니까 이제 미줄로 넘어갈게요. 혹시라도 라줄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신 분은 방금 연습한 걸 계속 같이 돌려보면서 함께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미줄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미줄에서는 우리 방금 했던 활 각도 생각하시면서 팔 각도 살짝 붙여줄게요. 편하게, 제일 편한 자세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럼 우리 똑같이 미, 그리고 같은 자리에다 손을 잡는 건데 다만 줄이 미줄로 갈 뿐이에요. 미, 파, 솔, 샵, 그리고 라. 라는 이제 딱 붙여야겠죠? 2번과 3번은 둘이 반음이니까 딱 붙여야 돼요. 그럼 우리 이제 요거 아니까 그러면 한 번씩 미, 파, 솔, 라 이렇게 잡아만 보고 바로 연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함께 해볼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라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 따라오셨어요. 저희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어떻게? 자동차가 붕붕할 때 이렇게 붕붕 늘어지게 하는 게 아니라 붕붕 단호하게 끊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요렇게요. 그러면 여러분, 바이올린 연습은 반복만이 살 길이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저랑 한 번 더 반복해봐요. 지금까지 우리 제1포지션의 운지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올린 스쿨의 아만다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